안녕하세요. 전 독일에서 온 헨드릭이고요. 여기는 저희 채널 캡틴독일입니다. 지금은 여덟 시 삼십 분이에요. 그래서 아침밥 먹고 싶어요. 오늘 같이 김밥 만들자요. 우리는 어떻게 시작할까요? 우리는 김 필요해요. 그리고 게맛살, 무, 양념 우엉, 밥, 김치, 당근, 참치. 전 오늘 참치 김밥 만들고 싶어요. 그리고 계란도 필요해요. 알았어요. 일단은 계란 준비하자요. 소금도 조금 필요해요. 네. 네, 이렇게 지금 요리할게요. 그리고 우리 계란 피자 지금 이렇게 카트해. 네, 이렇게. 음, 음, 맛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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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이제는 제 당근 준비해요. 네, 이렇게 좋아요. 이거로 지금은 김밥 만드는 거 시작할 수 있어요.
네, 지금은 김, 김밥 이거로 필요해요. 롤링 위해. 네. 그럴게요. 네, 우리 밥, 물 필요해요. 숟가락 항상 물, 그리고 밥, 뭐 이렇게 klebrig, weil der Reis so klebrig ist, da brauchen wir das Wasser. 이렇게 시작해. 네, 밥은 여기까지 하면 좋겠어요. 여기 etwas Platz 필요해요. 계란, 당근. 아, 이거도 필요해요. 김밥. 이거요. 김밥배. 참치. 그리고 참기름 너무 중요해요. 조금. 네, 우리 무도 이리 와. 예이. 게맛살도 필요해요. 조금만. 네, 게맛살. 너무 크다. 그래, 여기 게맛살, 참치, 참기름, 계란, 무, 당근, 그리고 이거, 야, 이거도 김치도 조금만. 음, 그럼 조금 매워. 좋아. 이렇게. 이제 롤링 하자. 음, 추, 어, 너무 커요. <gasps> 아이고야. 어떡해. 한 번 더. 네, 됐어요.
네, 아쉽네. 커팅 잘못해요. 근데 이렇게 보이, 보여요. 너무 크다? 진짜 크다. 우와. 음. 드디어 아침밥 먹을 수 있어요. 음. 아, 소야 소스 있으면 같이 먹으면 또 좋아요. 너희들도 예전에 혼자 김밥 만들고 해봤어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오늘 비디오 좋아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안녕. 다음 주 봐요.